요즘 세계적인 코로나 펜데믹 속에서 세계여행 자체가 멈춰버렸죠. 그래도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는 마음에 예전의 여행지를 재편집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요즘이야 핸드폰 공간만으로도 여행지의 아름다움이나 생동감 넘치는 모습들을 동영상으로 담을 수 있습니다만, 예전엔 사진만 찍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진들이 파일 속에 쌓여가는 게 안타까워서 여행의 발자취를 동영상으로 만들어 두었었는데요. 그 자료를 바탕으로 마치 그림책을 보듯 그림책 읽어주는 여자가 되겠습니다. 우선 아프리카로 가보겠습니다. 케냐 지역, 잠비아 지역, 남아프리카 공화국 지역의 세 편으로 나누어 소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케냐, 탄자니아 지역에선 국립공원 안에 묵으면서 동물의 왕국인 사파리 투어를 해보겠습니다. 가는 선은 두 나라의 국경선이고요. 나이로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나이로비에서 킬리만자로 산 쪽으로 이동하는데요. 이 산은 일직선의 국경선 밑에 있는 탄자니아 땅에 있습니다. 네 곳의 국립공원에 묵으면서 사파리 투어를 하게 되는데요. 그중 첫 번째인 암보셀리 국립공원으로 갑니다. 드디어 킬리만자로산 정상이 보입니다. 국립공원 안에 있는 동화의 나라 같은 롯지. 직원들이 가방을 옮겨주고 있죠. 숙소 앞에 원숭이 가족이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건 새끼 원숭이의 이를 잡아주는 모습인가 보죠. 이제 마사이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저희를 환영하고 있죠. 남자들은 마사이 슈카라고 불리는 원색 천으로 된 전통 의상을 입으며 소가죽으로 만든 샌들을 신고 오링카라고 불리는 나무 막대를 가지고 다닙니다. 지금 이 장면은 나무판에 막대를 꽂아 마찰에 의해 불씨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마침 불 피우는 장면에 대한 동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어서 올립니다만 화면의 크기가 조금 작아 보시기에 불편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오!
Miara.
Tiaki taa toriko ina tuata amu akenyok lelo tung'anak pisha.
Manyor Manyor
You want to take them picture?
대단하다.
No problem.
이거 근데 폈다 우리야.
오, 됐다. 오. 어이구, 세상에 재주도 좋아.
응?
아유, 세상에.
불 피우는 거 잘 보셨어요?
네.
신기하죠?
Okay, you can do later, okay?
오케이.
You can do later after, before you leave, we make a good dance for bye bye.
오케이.
Yeah.
우와.
또 딴 팀도 또 왔나 봐요. 네, 지금 외국 팀 왔어요.
오, 우리도 이 집 속도 볼 수 있죠.
아, 그럼요.
Okay? Bravo.
브라보.
마사이족은 한 울타리 안에 부족끼리 모여 사는데요. 나뭇가지로 엮은 뼈대 위에 진흙, 풀, 소똥, 오줌, 재 등을 섞어 발라 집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당나귀는 가장 귀한 재산 중에 하나죠. 지금 보시는 이 집은 좀 커 보이죠? 족장의 집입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취사 시설과 낮이기 때문에 이 채광창으로 충분히 밝았습니다. 두 개의 방에서 5, 6명의 가족이 거주합니다. 여기는 유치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학교라고 하기에는 아이들이 너무 어려 보이죠? 여인네들이 만든 수공예품 시장이 섰습니다. 이제 사파리를 위한 첫 번째 암보셀리 국립공원에서 사파리 차를 타고 사파리 투어를 시작합니다. 제일 많이 보게 될 기린, giraffe, 얼룩말, zebra, gnu, wildebeest, 영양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가젤, gazelle, 타조, ostrich, 들소, 버펄로, 물소는 water buffalo, 코끼리, elephant. 사파리 자동차가 있어도 전혀 개의치 않고 유유히 가족 이동을 합니다.
코끼리 대가족을 보셨죠? 하이에나, hyena, 몽구스, 몽구스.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높은 킬리만자로산은 해발 5895m입니다. 누때와 어우러진 킬리만자로산. 드디어 구름 벗은 산의 위용을 보았습니다. 이제 암보셀리를 떠나 나쿠루 국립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자동차로 7시간 걸리고요. 모든 국립공원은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지만 숙소는 동물로부터 보호받기 위해 울타리가 쳐진 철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소박해 보이는 레이크 나쿠루 롯지입니다. 홍학의 서식지인 나쿠루 호수에서는 계절이 맞지 않아 홍학은 볼 수 없었고요. 우아한 자태의 새들만 봤습니다. 사파리 차량으로 광활한 초원을 달립니다. 들소 버팔로우는 사파리 게임 Big5 중에 하나입니다. 흔히 만나는 얼룩말이지만 궁둥이의 무늬가 너무 예술적이지 않은가요? 임팔라, 임팔라. 뒤쪽에 보이는 한 마리의 숫놈이 무리를 통솔해 길을 건넙니다. 코뿔소, rhinoceros. 이 코뿔소도 사파리 게임 Big5 중에 하나입니다. 기린도 차량 무시하고 횡단합니다. 기린의 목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기린의 목은 너무 길어서 뇌까지 혈액이 이동하려면 상상을 초월하는 고혈압 상태가 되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지만 동맥에 판막이 있어 뇌로 향하는 혈압을 낮춰주기 때문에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랑의 몸짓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세 번째 나이바샤 국립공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케냐 나이바샤 호수 국립공원 소파롯지는 아프리카의 매력에 빠지게 되는 상위권에 해당하는 숙소 중의 하나로 유명한 곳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롯지에 취해 여기 아프리카 맞아? 하며 사파리보다 롯지에서 한가로이 휴식의 시간을 보냈답니다. 나이바샤 호수에서는 보트 사파리를 할 건데요.
구명복 챙겨 입고 두 팀으로 나뉘어 수련 꽃밭을 가르고 나갑니다. 하마, hippo. 아쉽게도 호수에선 많은 것을 보진 못했습니다. 크레센토 섬으로 가서 워킹 사파리도 하였고요. 이제 마사이마라 국립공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일직선으로 된 경계선 아래는 세렝게티 국립공원입니다. 네 번째 마사이마라 국립공원입니다. 소파롯지 역시 체인이고요. 해발 2100m에 위치합니다. 여기가 마지막 국립공원이기 때문에 표범이나 사자를 꼭 봐야 할 텐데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Big 5 사파리 게임. 사파리 게임이란 자연에 살고 있는 동물들을 찾아내어 구경한다고 하여 게임이라고 한답니다. 너무 귀여운 아기 코끼리의 걸음마 생각나시죠? 여우처럼 생긴 녀석 자칼. 그리고 토피. 이젠 무얼 봐도 시큰둥하고 초원을 달리기만 합니다. 그러다가 무전을 받으면 먼지를 휘날리며 질주하죠. 우리 차도 막 달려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가이드가 "아, 저기 표범이다!" 하는 겁니다. 표범, leopard. 무늬만 스쳐봤을 뿐이죠. 사파리 마지막 날 새벽에 나온 덕분에 드디어 사자를 보았습니다. 새끼까지 덤으로 말입니다. 그놈 참 잘생겼는데 포즈도 잘 취해주네요. 그런데 자는 녀석들 3마리를 또 보았답니다. 우리 팀은 Big 5, 사자, 코끼리, 코뿔소, 버펄로, 표범 모두 다 보았습니다. 그래서 보너스로 탄자니아 국경을 살짝 넘어보기로 했습니다. 평화롭게 보이는 얼룩말들이지만 필사적으로 살아난 모습도 보입니다.
탄자니아 땅 세렝게티 국립공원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말 잘하는 현지 가이드, 자기가 김흥국이라네요. 넓은 땅을 일직선으로 줄 긋고 탄자니아는 세렝게티 국립공원, 케냐는 마사이마라 국립공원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나이로비로 돌아가기 위한 경비행기용 임시비행장, <laughs> 그리고 면세점이요. 아프리카 여행을 위해선 반드시 두 개의 트렁크를 준비하는데요. 특히 경비행기를 탈 경우도 있고 사파리 여행 중엔 큰 트렁크는 나이로비 호텔에 맡기고 작은 트렁크만 갖고 다닙니다. 또한 풍토병 예방을 위해 출발 10일 전 황열병 예방접종을 받은 뒤 증명서를 휴대하였고요. 이렇게 완행 비행기를 타고 나이로비로 돌아왔습니다. 동물의 왕국 케냐는 영화 아웃 오브 아프리카의 배경지로서 우리에게 친근감을 주었죠. 자전적 소설을 쓴 주인공인 카렌 브릭스는 덴마크 태생으로 이 집에 살았으며 카렌이 직접 그렸다는 흑인 소년 소녀의 초상화를 걸어놓았고요. 이 박물관은 덴마크 정부에서 구입하여 케냐 정부에 양도하였답니다. 지금까지 케냐 여행의 그림책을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